오늘 본문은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하고 자기에게 임한 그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불렀던 찬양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마리아에게 보내며 그에게 서태고지를 일러줍니다. 마리아야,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Don't be afraid, Mary, for you have found favor with God. You will be conceived in your womb and bear a son. You shall call him, his name is Jesus. 마리아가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첫 번째 나타난 반응은 기쁨이었습니다. 당시 사회적으로 신분적으로 볼 때 가문도 출신도 지위도 높지 못하고 비천한 계집종에 불과했습니다. 이러한 비천한 자가 어떻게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을 잉태할 수 있는가? 세상의 많은 여인들 중에 자기를 택해 주시고 비천한 자로 예수를 잉태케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도구로 쓰임받게 해주신 그 은혜에 너무 감사해서 기뻐하며 찬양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감히 누릴 수 없는 영광이요 축복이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자기에게 임한 그 은혜를 알고 찬양하기를 계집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습니다. 보라, 이제후로는 만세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She praised the Lord. My soul magnified the Lord, and my spirit rejoiced in God, my Savior. For he has looked on the humble estate of his servant. She praised the Lord for God's grace upon her. 여러분, 마리아에게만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것이 아니라 오늘 부족하고 비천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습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볼 때 나로서는 도저히 구원받을 만한 자격도 없고 공로도 없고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음을 받기에도 미천한 자들입니다. 부족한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많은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를 특별히 택하여 주시고 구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받는 자녀로 삼아주시고 그 가운데서도 특별히 하나님의 종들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복음의 도구로 영광스러운 일에 쓰임받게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자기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서 기뻐 찬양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천사의 수태고지를 들은 마리아의 두 번째 반응은 두려움이었습니다. 마리아가 가브리엘 천사에게 두려움으로 말합니다. 34절에 뭐라십니까? 나는 아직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Mary said to angels with fears, How will this be, since I'm a virgin? 어떻게 처녀인 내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는가? 남자와 관계하지 않고 아이를 낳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설상 아이를 낳는다 할지라도 정혼한 처녀가 아이를 낳으면 그 정혼이 파기되고 율법에 따라서 돌에 맞아 죽습니다. 이를 안 마리아가 두려워서 어떻게 이 일이 내게 있을 수가 있습니까? How could this happen to me? 믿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I can't believe it. 그때 천사가 마리아에게 이르되 말씀입니까? 무서워하지 말라. 성령이 네게 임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네. Angel said to her, The Holy Spirit will come upon you, and the power of the Most High will overshadow you. Therefore, the child to be born will be called Holy, the Son of God. 남자를 알지 못한 처녀가 어떻게 아이를 잉태할 수가 있습니까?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이룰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닫혔던 태를 여시고 생명을 잉태케 하시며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이런 말씀 보십니까? 말씀대로 다 이루시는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여서 내가 아이를 잉태할 것이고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이 내게 임하고 전능자의 능력이 함께하면 성령이 너로 잉태케 하여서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너로 잉태케 하실 거다. 성령으로 잉태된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들은 마리아의 반응이 뭡니까? 순종입니다. 38절에 보세요. 주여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Mary responded, Behold, I am the servant of the Lord. Let it be to me according to your word. 내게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비천한 계집종 마리아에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큰 일을 행하셨다면, 이런 능력을 행하셨다면 오늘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자신들을 볼 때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저 사람이 변할 수 있을까? 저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을까? 마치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간 것처럼 우리의 눈에는 불가능, 도저히 불가능하게 보이는 그런 일이라 할지라도 성령이 그에게 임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시면 믿기지 않는 기적 같은 일들이 오늘 우리에게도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임하고 전능자의 능력이 우리가 함께할 때 불가능을 가능하게 되는 기적 같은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큰 일을 보고 우리도 마리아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도다. 그는 그 이름이 거룩 거룩하시도다. We also see the great of God's work. Then we praise like Mary. 하나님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다. 그는 거룩 거룩하시다. He is holy, holy. 마리아가 보인 반응은 뭡니까? 찬양입니다. 46절 47절이죠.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면, 마리아가 자기 몸에 잉태한 예수를 가리켜 내 주라 부르고 또한 그는 만민을 죄에서 구원할 구주가 되심을 믿고 기쁨으로 찬양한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마리아는 예수님이 만민을 구원할 구주만 아니고 자신의 주로 시인하며 자신도 구원받아야 할 죄인임을 인정하고 내 주가 되심을 믿고 고백하며 찬양한 것입니다. 내가 내 구주를 높이며 찬양한다 그랬습니다.
내가 죄가 없거나 거룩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셔서 자기 몸을 빌어서 예수를 잉태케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 통로로 쓰임받게 해주셨다는 그 사실에 감격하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리아가 찬양한 그 하나님의 긍휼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가 하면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교만한 자를 흩으셨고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공수로 보내시는도다. 마리아가 경험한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면 마리아와 같은 비천한 들어 쓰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마리아처럼 약하고 비천하고 가진 것도 없는 자들 택하여 그에게 은혜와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도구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아무 육체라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는, 어떤 사람이라도 그를 용무시하며 신성시하지 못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경륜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를 높이는 것도 교만이지만 우리 너무 자신을 낮추고 비하여서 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는 교만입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세우시면 우리도 마리아처럼 내가 순종하겠나이다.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이 참된 겸손이요, 내 능과 지혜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 그 순종하는 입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모여드리는 찬양 속에, 우리 예배 속에, 우리들은 모든 축가 순서 속에 죄인들에게 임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에 대한 감사와 기쁨이 담겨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마리아처럼 비천하고 부족한 나를 충성되게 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도구로 쓰임받게 해주심에 감사하며 오늘 주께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는 오늘 거룩한 밤 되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